십오 절 말씀, 제목은 영으로 몸의 행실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십삼 절 첫 절에 보게 되면은 너희가 욕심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내 육신적으로 내 생각, 내 판단, 판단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를 범하는 것이고 사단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 사실인 것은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우리가 행실할 것은 뭐냐? 선한 모습으로 예수님과 같이 닮아가는 크리스찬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 한 가지 한마 한뜻 살라 하려면 벌써 내 영이 깨끗해야 되고 내 영이 맑아져야 되고 내 영이 정직하게 되면 모든 행실에서 나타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면서도 어떡합니까? 내 맘대로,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교만과 자신과 이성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우리 이걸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그 모습 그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하신 말씀이 뭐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악하고 게으른 자 내게서 떠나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너희 죄는 모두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해지기 전에 풀고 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를 끝까지 갖고 가려고 그래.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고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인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옳고 그른 것은 우리가 해결 건 회개하고 거를 건 걸러서 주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바라야 우리가 영이 깨끗하지 아니하니까 영적으로 살지 아니하니까 회개가 없고 내 위선, 교만, 자만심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어린아이같이 순전하지 아니하면 결단코 내게 올 자라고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순결한 믿음, 어린아이 같은 영적 맑은 그 사랑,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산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영이 없고 말씀으로 살지 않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어떻게 하나님을 증거할 수가 있고 어떻게 예수를 믿겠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영으로 맑아지지 아니하면 육신도 악해지는 거예요.
모든 생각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은 뭐다? 행실해가지고 더럽고 추하고 범죄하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영이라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나오는 모든 행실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아름답고 착한 그런 행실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했습니다. 그 누구를 사랑한다 말만 했지 진정코 내 이웃을 사랑합니까? 안 한다는 거예요. 지금 어렵고 힘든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나만 잘 되면 되겠지. 천만에 반만의 말씀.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잘 되고 내가 잘 됐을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첫째 계명이 뭡니까? 하나님이 너, 너희가 나 여호와를 사랑할 만큼 너희 내 이웃도 내 몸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서 사는 것은 곧 내가 바르게 행실하는 것이고 바른 뜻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너희 영이 깨끗해지고 마음이 깨끗해지고 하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일, 십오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무서워하는 종의 영, 죄의 종노릇하는 자는 율법으로 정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지만은 마음속으로 두려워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갖지 아니하면 혹시 내가 하나님 무서워하지 않겠나? 하나님은 무서워할 줄 아는, 하나님은 아는 우리는 하나님의 두려움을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등에 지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건 어려운 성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바로 산다는 겁니다. 그 양자의 영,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믿음을 보시고 성도들 하나님의 아들을 받아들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벗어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죄 벗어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바르고 정직하고 깨끗해서 하나님을 인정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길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예수 믿는 우리는 정말로 영도 깨끗해지고 마음도 깨끗해지고 육신이 깨끗해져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를 주님이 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